샬롬. 어, 이월 이십일 목요일 이슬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암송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한 번 더 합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누가복음 육 장, 욥기 이십 장, 그리고 고린도전서 칠 장입니다. 이 네 본문을 견해, 견해라는 주제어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잠깐 바꿀게요. 자, 출애굽기 삼 장입니다. 어, 하나님의 견해가 참, 어, 극적으로 드러나는 장면이죠. 어, 첫째로 고난받는 백성을 긍휼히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긍휼하심이 잘 드러나는 그런 견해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내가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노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또 둘째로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자신을 계시하시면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드러내십니다. 어, 이 이름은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분임을 보여주죠. 그리고 셋째로는 모세를 부르셔서 구원의 도구로 쓰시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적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육 장을 넘어가 보면요, 예수님의 세 가지 중요한 견해가 또 나옵니다. 첫 번째는, 어, 안식일. 안식일은 생명을 살리는 날이라는 은혜로운 관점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어, 규칙에만 얽매여 있었지만 예수님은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회복시키셨죠. 어, 둘째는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보여주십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와, 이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세상의 가치관을 보면 가난한 자는 복이 지지리도 없다. 복이 지지리도 없다라고 말하는데 하나님 나라 가치관은 반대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당시로서도 지금으로서도 솔직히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또 셋째는 어, 은혜 받은 자로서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한다라는 실천적인 가르침을 주시는데, 아, 이건 단순한 윤리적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의 자연스러운 반응이어야 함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아, 욥기로 넘어가 볼게요. 욥기로 넘어갑니다. 어, 소발의 견해에서 세 가지 심각한 문제점이 좀 드러납니다. 어, 첫 번째 문제점은 네가 잘못해서 고난받는다는 그런 기계적인 인과응보 사상이었습니다. 어, 이런 생각은 고난받는 사람에게 더 큰 상처를 주죠. 아파하는 사람의 환부에다가 소금을 뿌리는 격이죠. 어, 둘째로 어, 악인은 금방 망한다는 단순한 논리를 펼치고 있는데 실제 세상은 이렇게 단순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악인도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받는 경우도 많이 보죠. 셋째 또 잘못된 문제점은 고난의 신비 앞에서 자기 지혜만 내세우는 교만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조심해야 될 태도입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교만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 견해를 살피고 또 고린도전서로 넘어가 볼게요. 바울의 견해는 어, 정말 균형 잡혀 있는 견해입니다. 어, 첫 번째로는 결혼과 독신 모두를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인정을 해요. 어느 하나를 더 영적이다 이렇게 하지 않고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살면 된다 라고 가르치죠. 또 둘째로는 결혼은 하나님 앞에서 맺는 언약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단순한 그냥 돈 보고 결혼하고 뭐 계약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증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거룩한 약속이라는 거예요. 셋째로는 어떤 상황이든 그 자리에서 충실하게 살라는 실천적인 지혜를 가르칩니다. 이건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귀한 가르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안식일 본문 누가복음을 좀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누가복음 육 장을 좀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화면 다시 돌아가서. 네.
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들과 정면으로 부딪히십니다. 어, 흥미로운 거는 이게 단순한 신학 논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의 눈에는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게 불법이었지만 예수님 눈에는 그들의 굳어버린 마음이 더 큰 불법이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안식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쉼이 필요한 인간을 아시는 하나님의 배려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없, 없는 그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는 완전한 샬롬의 상태는 하나님으로부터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그런데 이 선물이 어느 순간 무거운 짐이 돼버린 거예요. 마치 생일 선물로 받은 장난감을 가지고 놀지는 못하고 장식장에 모셔만 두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목적이 지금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안식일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회당에서 마른 손을 가진 사람을 보셨을 때 예수님은 그를 한가운데 세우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장면입니까? 그동안 숨어있던 사람, 보이지 않는 사람을 지금 한가운데에 세우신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안식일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더 충격적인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단순히 가난을 미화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볼품없어 보이는 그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자라고 있다라는 선언인 것이죠. 마치 비싼 화분에 심은 식물보다 길가에 핀 민들레가 더 생명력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자랄 수 있고 자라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원수 사랑을 말씀하실 때는 그저 착하게 살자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였을 때, 원수였을 때예요. 그때 그분은 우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랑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정말 글자로만 아는 게 아니라 경험적으로 아는 사람은 하나님이 이 원수된 나를 용서하신 그 사랑을 힘입어서 내 앞에 있는 그 미움의 대상을, 심지어 원수를 다르게 보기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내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경험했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능력인 겁니다. 마치 전쟁터에서 적군이었던 사람이 알고 보니 헤어졌던 형제였다라는 걸 알게 된 것처럼 와 죽이려고 하다가 태도가 확 바뀌는 그런 역사를 누가 하신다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요, 규칙보다 생명을 소중히 여기신 분이에요. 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규칙이 필요 없고 생명이 소중하다가 아닙니다. 규칙도 중요한데요. 규칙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적으로 작용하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생명입니다. 사랑이에요. 안식일이라는 울타리를 만들어서 사람을 규칙이라는 거에 가두어 두기보다도 그 울타리를 넘을 이유가 뭐 때문에 있는 거예요? 사람 때문에. 생명 때문에 그 울타리를 넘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울타리를 넘어서 한 생명 살릴 수 있다면 열 번 더, 천 번 더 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규칙과 관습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대신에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실천사항 세 가지 한번 정리해 볼 텐데요. 내가 만든 첫 번째, 내가 만든 당연한 규칙들. 몇 살 되면 뭐 해야 되고, 누구는 뭐 여자는 어떻게 해야 되고, 남자는 뭐 해야 되고, 뭐 결혼하면 어떻게 해야 되고, 뭐, 뭐 어쨌든 일요일에 뭘 해야 되고, 뭐 이런 내가 만든 당연한 규칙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중에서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 준 적은 없는지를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원래 그런 거야. 이거는 당연히 절대로 단언컨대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그 말 때문에 혹시 누군가 상처받진 않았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두 번째, 교회 안에서 여러분이 느끼시기에 조금 더 관심이 필요한 지체들, 그분들과 식사 교제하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나를 비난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비난하는 것으로 응수하는 것이 최선이 아니라 나를 비난하는 사람의 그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 머물러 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죠. 역지사지의 마음이죠. 기도 제목 세 가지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기도 제목. 어, 신앙생활 좀 하다 보면 딱딱하게 굳어버린 종교적 틀이 있어요. 거기서 벗어나서 생명 살리는 신앙, 영혼 구원을 향한 열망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두 번째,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을 보게 하소서. 세 번째, 은혜가 메말라서 율법주의자가 되어가는 나의 모습을 날마다 돌아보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견해를 바라보며 우리의 견해가 수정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기 싫은 것은 쳐다도 안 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지만은 주님께서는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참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견해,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도 주어지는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